자, 이 작업 들어갈 차례예요. 이 작업. 지난번에 하셨다 하더라도 자, 이 작업. 교재는 97페이지 다시 한 번 더 복수 차원에서 해보죠. 자, 얘는 배점이, 자, 얘는 배점이 얼마죠?
출제 유형인가요? 100점.
아, 막 우리 희망사항을 얘기하면 되나요?
280.
80점. 자, 80점짜리예요. 자, 그래서 80점짜리인데, 자, 이만큼 범위를 잡고 들어가야 돼요. A, 그러니까 B4부터 자, H의 12셀까지 범위를 잡고 컨트롤 C.
다시 다시 출제 유형 왕 문제. 문제. 응. 맞네. 출제 유형 1-1
자, 그 다음에 제2작업을 눌러주고요.
나다. 그래서 문제.
자, 책에 보시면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하라라고 되어 있으니까 B2셀을 클릭하는 거죠. 그죠? 교재 97페이지 상단의 그 조건을 보시면 제1작업 시트에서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2작업 시트의 B2셀에 그랬어요. 그래서 B2를 여기를 선택하는 거죠. 자, 그리고 컨트롤 V 할게요. 자, 컨트롤 V. 그런 다음에 너비가 제대로 안 왔을 때 이 붙여넣기에 요거 눌러서 이 너비 확보해 주자라는 거죠. 너비. 그래서 이 너비가 제대로 왔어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는 지금 목표값 찾기하고 고급 필터 기능이잖아요. 자, 그러면 제2작업에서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나온다고 했어요. 두 가지 유형이 나와요. 자, 첫 번째 유형은 지금처럼 목표값 찾기하고 필터죠. 자, 목표값 찾기하고 필터, 고급 필터잖아요. 필터 나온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유형은 고급 필터와 표서식이 나와요. 표서식이. 근데 올해 2022년도에 출제 유형은 얘가 홀수연도에 나왔고 홀수월에 나왔고 홀수월. 그러니까 11월, 9월 이런 식으로 홀수월. 그 다음에 얘는 짝수월에 나왔다는 거죠.
헐.
그렇다고 해서 내년 1월, 2월 시험이 이대로 규칙을 지키느냐? 그건 모르는 거죠.
지킬 것 같아요.
아니, 만약에 그게 지켜지지 않을 경우 나는 열심히 1월 달에 볼 거고 3월 달에 볼 거라서 아예 2월에 본다라고 가정하죠.
예.
그럼 2월에 본다라고 난 이것만 집중적으로 했는데 내가 시험에 딱 갔더니 얘가 나왔다. 항의 못해요.
그거는 어디에 명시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두 가지 다 잡아야지 된다는 거죠.
네.
아니면 이제 이런 건 있지. 오늘 이제 1월에도 한번 보는 거야. 1월에.
아, 그 겹쳐서 나오니까.
<laughs> 1월에. 예, 1월에 한번 보고 유형을 파악한 다음에, 아, 1월에 이제 얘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2월에는 난 얘를 집중적으로 해서 갈 거야. 이렇게 뭐 이제 뭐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만 그 시험에 대한 결과가 이제 응시료가 일단 나가야 되는 거고, 예.
음, 결국에. 그렇지.
그리고 한번 모험을 또 해야 되는 거고. <laughs> 자, 그럴 바에는 차라리 두 개를 다 잡고 가서 시험에 어떤 문제가 나오든 자신감 있게 풀자라는 게 낫겠죠. 그죠?
네, 네, 네. 정말.
자, 목표값 찾기를 하기 전에 이제 보니까, 자, 여기에 이제 목표값 찾기에서 조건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이만큼을, 자, 범위 잡고, 자, B11, G11까지 이제 범위를 잡고, 셀을 병합하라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자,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그냥 입력하세요. 판매 금액.
아, 이렇게 셀 선택하고, 셀을 없애니까
자, 책에서 띄어쓰기 제대로 되어 있는지 보시고 그대로만 우리 입력을 하면 돼요.
아까 정윤재 문제가 아니니까는 이렇게 복사해서 이 작업을 많이 해주긴 한데, 아니, 저는 서울 거를 찾고서 확인 누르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다음에, 자, 이거 이제 입력을 하고, 자, 이렇게 다시 범위 잡으세요. 표 넣어야죠. 테두리 넣으래요.
이제 써볼게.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범위 잡고, 자, 이 글꼴 그룹에 있는 여기에서 이 모든 테두리, 이제 H11셀을 선택하고 이 부분 선택하고, 자, 여기에 판매 금액의 전체 평균을 구하래요. 자, 판매 금액이라는 건 얘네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얘네들의 평균을 여기다 구하래요. 그러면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내가 직접, 자, 여기다 등호를 넣고 함수 이름을 쓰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렇게 가로 열고 얘네들을 쭈르륵 드래그 가로 닫고 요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 자동 합계 요 옆에 있는 요거 목록 단추 눌러서 거기에 평균이라는 걸 눌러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 눌러서 평균.
자, 여기 average 가로 열고 가로 닫혔죠? 그 안에 깜빡깜빡이는 부분에 인수라는 그 부분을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범위 잡아주는 거예요.
필요할 때
자, 그리고 엔터를 하시게 되면 자, 쟤네들의 평균은 지금 얼마다라고 나오겠죠?
여기 가서 자기 이름을
자, 이게 평균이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목표값이 뭐냐면 얘가 17만 5천 원이 되려면 욕창 예방 매트리스, 욕창 예방 매트리스의 판매 금액 얘가 얼마여야 되느냐죠. 얘가 17만 5천 원이 되려면 자, 그 소리예요. 자, 그래서 얘를 지금 평균 다 구하셨어요? 자, 얘를 선택하고 자, 가상 분석으로 가야 돼요. 목표값이니까. 그래서 데이터에
데이터에
자, 여기 있어요. 여기. 가상 분석 눌러서 자, 이게 다 나와요. 시나리오도 나오고 목표값도 데이터 표도 나와요. 자, 그 중에서 우리 이 목표값.
여기
자, 얘를 선택하세요. 목표값. 그러면 아까 여기 우리가 이 셀을 선택하고 왔으니까 여기에 그게 주소가 들어와 있죠?
하고 왔는데 다시 클릭해.
들어와 있나요? 예. 자, 그러면 찾는 값이 지금 17만 5천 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 17만 5천 이렇게 쓰는 거예요. 675000. 자, 이거는 이제 목표값 지금 주어진 거가 교재에 있잖아요. 그게 이제 17만 5천. 자, 값을 바꿀 셀은 아까 욕창 예방 매트리스에 얘가 얼마일 때 17만 5천 원이 되겠느냐죠. 그럼 최소한 13만 9천 원보다는 더 커야 17만 5천 원이 되겠죠. 평균이. 그래서 얘가 바뀔 셀이에요. 여기. 여기에 얘를 클릭하고 얘를 가서 눌러요. 클릭. 자, 그리고 확인을 하니까 자, 확인. 그러니까 14만 1,000원이면 17만 5천 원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목표값 찾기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고급 필터를 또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고급 필터는 어차피 제2작업에서는 계속 나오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고급 필터가 카테고리가 복지 용구이거나 구매자 수가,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카테고리하고 구매자 수, 자, 얘하고 구매자 수 얘네를 복사를 해서 조건 범위가 B의 14셀 여기다가 붙이래요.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이래요. 자, 그러니까 얘네들을 드래그해서 범위를 잡고 컨트롤 C.
복사를 하는 거예요. 복사를.
아니, 잠깐만.
그 다음에 B의 14셀이라는 건 조건 범위라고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자, B의 14를 선택하고 엔터를 눌러준 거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복지 용구이거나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복지 용구를 복사를 해서 자, 카테고리에 붙여넣어요. 얘 조건이니까.
이제
자, 그 다음에 구매자 수가 1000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데 자, 요거를 이제 아셔야 돼요. 자, 조건이 다른 줄이냐 같은 줄이냐 이거 입력을 할 때요. 이거나 이면이면 다른 줄에, 그러니까 OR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고 이면서라고 나오면 AND라는 조건이어서 어차피 이 필드명은 똑같은 줄에 넣어요. 이 필드명은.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만 같은 줄이냐 이렇게 다른 줄이냐 요거의 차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시험 문제가 지금 카테고리가 복지 용구 이거나라고 되어 있잖아. 이거나.
뭐,
그러니까 이거나니까 결국은 자, 여기에 들어가니까
크거나, 그리거나, 크거나 같거나.
자, 이렇게 다른 줄에다 줘야 된다. 조건을.
엄마 저게 되나?
여기에 주고 조건을 다른 줄에다 여기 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요것만 아시면 이 문제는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엑셀 다시 오셔서
이게
자, 그러면 복지 용구이거나 구매자 수가 그러니까 여기에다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조건을. 자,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라는 등호를 넣고 1000. 자, 이렇게 써줘야죠. 그 다음에 이대로 가면 얘네들이 다 나와요. 근데 이 책에서는 상품 코드, 상품명, 판매 금액, 재고량만 나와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걔네들을 범위 잡고 가야 돼요. 자, 상품 코드, 상품명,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판매 금액, 그 다음에 재고량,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을 컨트롤 C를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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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B의 18셀에 자, 붙여넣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컨트롤 V.
컨트롤 눌러. 상품명, 또 판매금액.
그리고 이렇게 점으로 있는 건 ESC를 눌러서 없애주세요. ESC를 누르면 없어져요.
그래서 18세, B, 18세, P,
자, 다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범위 작업 할게요. 여기 병합된 곳은 범위 안 잡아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이렇게만 범위 잡으시면 되고요. 자, 고급 필터는 데이터에 있어요. 데이터. 데이터에 여기 있어요. 고급. 자, 그랬더니 여기 이 범위가 이만큼 잡혔다라고 나오죠. 자, 범위 영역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 범위 아까 이거 카테고리부터 1000 이상까지 범위. 이거 아래 여기 조건 범위에 클릭하고 얘네들 범위 잡으세요. 자, 그 다음에 복사 위치는 이거라고 했는데 여기가 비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다른 장소의 복사라는 걸 누르시면 얘가 활성화가 돼요.
그다음에
자, 다른 장소의 복사라고 누르시면 복사 위치가 활성화가 돼요. 자, 클릭을 하시고 복사 위치 클릭을 하시고, 자, 아까는 이제 이게 이제 다른 유형인데요.
요거 잡고
여기를 클릭하는 거가 있고, 혹은 드래그하는 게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클릭은 이 필드가 다 나올 때 클릭은, 근데 지금은 일부만 나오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때는 드래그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상품 코드부터 해서 쭉 드래그. 자, 그리고 확인하시게 되면, 자, 필터링 된 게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샵으로 나올 때는 이 너비가 작아서 그런 거니까, 자, 얘 여기 샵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 쭈르륵 올라가서 이 머리글에서 따닥 더블 클릭하시면 너비 확보가 되죠. 자, 다시 한번 또 다른 유형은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이 부분을, 자, 행 다 지울게요. 이 결과 필터링 된 결과를 행에서 드래그 한 다음에 삭제해 볼게요. 자, 고급 필터는 요 유형하고 또 다른 유형이 나와요. 자, 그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얘네들 범위 다시 한번 잡고요. 이번에는 여기 조건에 복사 위치에 뭐 아무것도 안 줬잖아요. 이런 유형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올 거, 아까처럼 나올 거냐, 지금 이제 하는 방법으로 나올 거냐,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 범위 잡고요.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요. 자, 여기 아까 다른 장소의 복사를 그래서 미리 이제 예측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장소의 복사 누르시고, 자, 목록 범위는 어차피 얘네들 범위고 조건 범위도 어차피 얘 범위예요. 다만 복사 위치가 뭐 B에 뭐 19셀에 하라라고 되어 있으면 복사 위치에 B의 19셀만 클릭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확인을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필터링이 되는데 아까하고의 차이는 얘네들이 다 나왔느냐 일부만 나왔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 부분. 자, 그래서 어떤 그 특정 필드만 나와라 그러면 걔네들이 미리 와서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건 그 복사 위치를 아무것도 안 한다면 다 나온다라는 거. 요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죠.